아멘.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 마음을 주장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말씀과 욕심의 저울질, 예루살렘 함락 소식이 전해지기 전날 밤 닫혔던 에스겔의 입이 다시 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 살아남은 어, 이들의 교만과 패악을 심판하실 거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를 보면 하나님은 예, 말씀을 듣지 않는 이들에게 침묵하시고 어, 오로지 말씀을 응하게 하심으로 답을 해주십니다. 패역한 백성이 에스겔의 말을 듣지 않을 때 하나님은 에스겔의 입을 닫으시고 말씀대로 예루살렘 성을 함락하신 후에 다시 입을 어, 열어주십니다. 지금 우리도 선지자를 결박했던 패역한 이스라엘처럼 말씀을 어, 감금시키고 제 목소리만 높인다면 하나님은 경고의 말씀으로 어, 말씀을 이루심으로 자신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이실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가정 공동체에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자기 주장을 멈추고 함께 말씀을 읽으며 주님의 뜻을 헤아려 봅시다. 그럽니다. 어, 이번에 제가 이렇게 보면서 어, 그 제일 이렇게 참 황당한 당 있잖아. 황당한 당. 아시죠? 국가배당금당인가? <laughs> 그리고 허경영 씨를 이렇게 따라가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이게 난 진짜. 그러면서 제일 이게 속상하고 황당한 게 어, 국가배당금당에서 여성을 어, 칠십육 명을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낸 것 같다고 하더라고. 칠십육 명을 이렇게 해내 만들어 이렇게 거기에 공천에 올려놔가지고 비례 거기다가 유일하게 선관위에서 돈을 팔억 얼마를 받아갔대요. 그걸 안 줄 수가 없대, 국가에서. 법을 맞춰가지고 해놔가지고. 야, 진짜 우리나라 좋은 나라다. 내가 오늘. 그래, 야, 이거 보면서, 야, 별 희한한 놈이 다 있구나. <laughs> 그런데 또, 별 희한한 사람들이 다 있구나. 그게 또 맞다고. 백만 원씩 뭐 국가 배당금당 이래가지고 <laughs> 배당해 준다고 하니까 그게 또 먹히고, 어, 그러면서 하, 옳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따라가는 사람이 있으니, 정상적인 분명히 생각은 아닌데, 어, 정상적인 생각을 넘어서 어, 있는 사람들, 아니면 또 좀 어리석은 사람들, 뭐 이런 분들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 참 다양하다 하는 생각을 자꾸 하게 돼요. 참 다양하게 있구나, 세상은. 그래서 참 별 희한한 분들이 많잖아요, 세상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 정말로 오늘 지금 새벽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정상적인 그 무엇인가가 되도록, 여기에 이 잘 되는 분들도 어, 그 진짜 여기 옆에 있던 어느 선교사님은 와서 미리 이야기하더라니까요. 그러면 굉장히 저희 교회도 호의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하시라고, 그리고 뭐 하시라고 그렇게 해줘요. 일 년 내내 우리가 그렇게 배려를 해드리고, 또 그 차는 뭐 이렇게 저렇게 되어도 일부러 놔뒀거든요. 미리 이야기했으니까. 그러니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 정상적인 그 무엇인가가 이렇게 어, 돼야 되는데, 예, 그 허경영이나 이런 분들을 따라다니면서 내가 정상이라고 생각할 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바른 판단이 돼야 되는 거예요. 성경을 해석하거나 그렇게 할 때에 있어서도 어, 그, 어, 그 뭐 이만희 씨나 뭐 여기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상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걸 정상이라 생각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성경 말씀대로 이렇게 하나님 뜻대로 이렇게 살아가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려고, 그 하나님 은혜 가운데 그 말씀이 잘 판단되며 순종하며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여러분 꼭 그렇게 믿으시기를 바래요. 예, 그래서 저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해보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성, 하나님 말씀은 꼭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면서 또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 때에도 끝까지 믿고 의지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러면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언제나 인도해 주셔요. 자, 이십삼 절 이십구 절을 보면 황폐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의 교만과 패역을 이제 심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예루살렘 성이 함락된 후에도 그곳에 생존한 이들의 악행은 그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상숭배와 제사법 위반으로 하나님을 향한 신의를 저버리고 또 칼을 신봉하면서 무죄한 피를 흘리고 이웃의 아내를 욕보이는 가증한 일을 행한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땅이 그들의 기업이 될 거라 그렇게 여겼습니다. 혹독한 심판의 자리, 자리에서조차 그들은 여전히 교만하고 패역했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에게 심, 최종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이스라엘의 패망사를 지켜보는 우리도 그들처럼 불의한 길을 걷고 있지는 않은지, 그러면서도 천국이 보장된 것처럼 안이한 생각을 고수하고 있지는 않은지 겸손하게 성찰해 봐야 됩니다. 이번에 뭐, 어, 어, 이 뭐, 이, 저 뭐, 뭡니까? 이 코로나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도 뭐 지역 이기주의, 뭐 또 이렇게 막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또 함부로 막 이렇게 말을 한다든지, 또, 어, 그 자기 이익과 어떤 그런 것만 주장한다든지 하는 그런 것들이 있지 않은지 한번 우리 자신도 늘 살펴봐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지. 여러분, 참 성경은 어, 굉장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지키잖아요. 법을 지키잖아요. 그런데 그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라 그랬어요. 사랑. 사실은 잘 지켜내고 법을 지키고 말씀대로 살고 하는 그런 것들을 철저하게 해야 하기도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덮어버리는 진짜 법이 뭐냐 하면 사랑의 법이에요. 사랑의 하, 어떤 음? 하, 이렇게 예, 말씀을 이렇게 전할 때 음? 저 강화도 그 저기 응? 저 자고 졸고 있으면 안 돼. <laughs> 예? 정하호 장로님 잘 계시죠? 예, 잘 하고 계시죠? 이게 이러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깜짝깜짝 싶다니까 이렇게 말씀을 듣다가. <laughs> 자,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렇게 또 말씀을 듣다가 자불거나 아니면은 피곤하거나 뭐 그럴 수도 있어요. 또 새벽에 잘 나오다가 또 못 나올 수도 있고 그렇게 하는데, 그걸 가지고 어 본인은 본인은 본인이 거기에 사랑을 적용해 가지고 아, 난 이래도 돼, 난 뭐 괜찮아 막 이러면서 그러면 안 돼. 본인이 스스로 그러면 안 돼. 본인은 이렇게 만약에 이게 쉽게 더 쉽게 이야기합시다. 막 이렇게 교회나 이렇게 어 이렇게 있으면서 막 예배를 드리다가 아기를 이렇게 있다 있다가 막 애가 막 너무 울고, 아니면은 뭐 예배 드리든지 말든지 앞에 막 쫓아다니고 막 이랬는데, 그걸 본인은 막 아이고 우리 애다고 귀엽대. 자기 애는 귀엽지만 다른 사람은 힘들거든요. 그럴 때. 그래 귀엽다고 막 놔두고 이러면 안 되고 본인은 본인은 아셨죠? 그런 일이 지금 없으니까 내가 딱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그런 일이 없으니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은 그럴 때 아, 이 피해를 주면 안 되지. 그러면서 이렇게 잡아도 주고 막 이렇게 하면서 잘 해야 되고, 그러나 그러나 옆에서 보고 있고 지켜보고 있고 돌봐주고 있는 어, 다른 사람들은 그걸 사랑의 법으로 눌러야 된다 이 말이에요. 사랑의 법으로, 사랑의 법으로 끝내야 그게 하나님의 법이 완성되는 거예요, 사실은. 아유, 얼마나 피곤하면 저렇겠나. 응? 아니면 얼마나 저렇게 예, 이쁘면 저러겠나 하고 이렇게 놔둬야 돼요. 그런데 또 그런 가운데 다른 분들은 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이렇게 직원들이 돼가지고 그러든지 말든지 내버려두고 자기 욕 안 먹으려고 그러고 있는 직원들 안 된다. 강기성 가서 잘 들어라. <laughs> 어디 가도 그럴 때는 빨리 가가지고 가가지고 하, 이렇게 저쪽에 자무실이 있는데 그게 어떠냐고 이러면 좋은 이야기로 해주고 하는 그런 것들은 또 하는 거는 또 직원들이 해야 될 일. 하나님 앞에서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저번에 한번 이렇게 우리 이상학 집사님이 하지 말까? <laughs> 아, 이거 한 번씩 하면 또, 또 가슴이 철렁철렁하네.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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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이렇게. 그, 여기 새로운 사람이 왔었잖아요, 그때. 안 갈라 하더라고. 안 가면 내가 가야 돼. 이게, 이게, 이게 그래서 보내는 거예요. 직원들을 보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담임 목사와 직접 그러면 이 교회에 타격이 온다고. 이, 이, 아이고, 목, 담임 목사님. 저번에 한번 내가 맞는 말을 했다는 거를 이렇게, 어, 나는 굉장히 그 목, 내 입장에서는 천안의 그 목사님 굉장히 점잖게, 속은 굉장히 상한데도 점잖게 반응해 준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했더니 반응들이 담임 목사님이 그, 그 시청 사람들한테 그 사람이 뭐 죄가 있다고 그래 이야기하시면 되나 막 이런 반응이 오더라고. 그래, 그것 때문에 내가 그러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내가 웬만하면 전면에 안 나설라고. 음, 굳이, 그죠? 그러니까 어, 보통 그, 그래요. 저기 목사님이 그 이야기를 해주더라고. 우리가 그때 그 여기 부평에 큰 교회 있어요. 부평 감리교회 쪽인데 전도 많이 하는 그, 그 무슨 뭐야 우리 교회 한번, 에?
네, 부강감리교회. 그 목사님이 이렇게 비가 오고 막 그렇게 하면 그 전도를 보낸다는 거예요. 전도를 이제 그런데도 거기는 막 탁 하는데도 보낸대. 그러니까 그러면 부목사님들이 이렇게 에, 그거 하면 이제 보낸대. 그래 그거 담임 목사님이 보낸 거래. 그런데 막 일러준대. 담임 목사님 전화를 해가지고 아, 부목사님 막 이 저 이런데도 막 나가라 그래 막 이런다고 그래, 그렇게 이야기한대. 그러면 목사님 아 그렇냐고. 아이고 내가 이야기하겠다고. 보내기는 담임 목사님 보낸대. 그래서 서로 부목사님들하고 그렇게 짠대. <laughs> 그래 그거는 너희들이 막으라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해야 될 일이나 뭐 그런 것들 또 목사님 보기에 판단하기에 그런 것들은 그렇게 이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혜가 필요하죠. 지혜. 그래서 그런 것들은 지혜예요. 지혜. 그리고 어, 또 부교역자들이나 이런 잘 들어야 돼. 부교역자들은 자기가 딱 막는 게 좋아. 목사님, 담임 목사님 대신 자기가 막아주면 그 부교역자가 욕을 먹을 것 같고 그 부교역자가 그럴 것 같지만 안 그래요. 절대로 교회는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고 제가 부목사 때 그런 일들을 잘했어요. 그래 뭐든지 뭐 내가 좀 욕을 먹으면 돼. 내가 좀 이렇게 잘못했다 하는 그런 소리를 들으면 돼. 그러면 굉장히 신뢰를 받고 오히려 교회가 평안해요. 평안하고 어, 잘 이렇게 예, 가게 돼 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 지혜다. 자, 어쨌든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 힘들고 어려운데도 이 교만과 패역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놓지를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면은 더 힘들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회개권을 잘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회개권. 아셨죠? 회개권은 축복 중에 축복이라고 주일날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너 왜 잘못했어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시 해봐. 다시 시작해봐. 다시. 응? 그리고 그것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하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책망한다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이제는 법의, 법의 어떤 심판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법, 은혜의 법. 우리에게는 이제 은혜가 하나 적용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니까 하나님 다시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며 나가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삼십 절 삼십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들어야 할 말씀이 아니라 듣고 싶은 말을 자꾸 구했어요. 한번 드러나 보자 하는 절박하지 않은 마음으로 또 욕심이 가득한 마음으로 에스겔을 찾아왔어요. 그들은 선지자를 무대의 배우처럼 여기고 그가 부를 사랑의 노래를 기대했습니다. 말씀 앞에서 그들은 구경꾼일 뿐이었어요. 한마디 말씀도 놓치지 않고 실천해야 할 하나님의 백성이 제 이익을 저울질하면서 제 마음에 맞는 말씀을 고른 것이죠. 겸손히 듣지 않고 그대로 행할 마음도 없는 백성에게 하나님은 경고의 말씀을 하심으로 그들을 벌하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는 어떠합니까? 입술로는 오직 말씀이라고 외치면서 정작 마음에는 다른 동기로 말씀을 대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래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새벽에 말씀을 이렇게 하거나 할 때 내가 듣고 싶은 말씀만 들으면 안 돼. 절대로. 어, 어떤 것들이 오더라도 여러분들이 판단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 앞에 그럴 때에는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할 때 내게 찔리는 말씀이나 내게 어려운 말씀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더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간절하게 하나님 받아들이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 이게 그런 것과 똑같이 성경에 이렇게 성경을 볼 때 우리가 그런데 유독 설교 말씀이나 이럴 때는 안 그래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해요. 기도도 마찬가지. 기도할 때 여기에서 만약에 어, 기도를 했는데 여기에서 막 기도하면서 정부를 비판하고 예전에는 한번 또 제가 어려울 때가 있을 때 막 어, 어, 기도할 때 목회자를 비판하고 막 그렇게 기도를 하더라고. 세우고 나서는 그거 가지고 이야기할 수 없어요. 그 내가 속으로 다음에 저기는 좀 자중해야 되겠다. <laughs> 세우는 거 자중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그러고, 그러나 강단권이나 이런 거는 그런 거예요. 이게 일단 예전에 또 처음에 이렇게 제가 했을 때 어느 목사님 이렇게 모셨더니 하, 그분은 또 사례비 또 받고 하는데 그 사례비에 대한 값을 해야 된다 생각을 하시고 두 시간을 설교를 하더라고. 아, 그래 진짜 내가 당황하네. 앞에서 내가 이러고 싶었는데 어, 이제 여기 저하고 이제 관계니까. 그렇지만 일단 세웠을 때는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 전에 사실은 내가 이야기를 못한 내가 문제예요. 사실은 이야기만 했으면, 어, 이야기만 했으면, 어, 뭐 서로 그렇게 할 일은 아니었는데, 그리고 어쨌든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받을 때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이 잘 깨달아지기를 바래요. 어떤 말씀인가 하면, 오늘 이 새벽에도 제가 이렇게 저렇게 또 뭐 이런저런 어, 여러분 마음에 다 들지 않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잘 새김질을 하셔야 돼요. 새김질을. 말씀으로 일단 떠나갈 때는 그건 여러분들이 새김질을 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잘 받아들이려고 해야 돼요. 말씀은 그런 거예요. 성경, 성경에 선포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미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게 강단권이요. 그래서, 그래서 그 유재명 목사님이 이야기를 예전에 하셨어요. 강단 앞에 가가지고는 어느 누구도 강단에 올라갔을 때는 이야기를 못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에? 그런 어떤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받아들여야 돼. 하나님 앞에서 어떤 것이든지, 아, 이거는 또 내가 이렇게 잘 받아들여야 되겠다. 이게 마치 성경에 보면 다 마음에 드는 것만 있는 게 아니고 구약에 이렇게 보면 뭐, 아, 진짜 민망한 이야기들이 나와요. 곤란한, 이 성경 읽기 곤란한 것들이 있는데 그걸 성경은 틀리다고 하잖아요. 우리는. 거기에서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는 찾아내거든요. 어떻게 해서든지 찾아내고 좋은 것을 찾아내고 그렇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사건이 이와 비슷하다. 그래서 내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은 하나님의 완전한 말씀이다. 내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예? 박영준 명언으로 이야기해 준 게 기억이 나요? 이게 뭐 이게 다 가리고 있으니까 이 표정이 눈만 보여가지고 이 눈만 빠꼼히 보여가 잘 대답을 하고 있는지 이거 뭐 이해를 하고 있는지 이게 지금도 웃고 있는지 말고 있는지 눈만 이러고 있어가지고 이러고 이러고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 이야기 했잖아요. 그래서 그 말은 무슨 말, 말인가 하면 어떤 것이든지 당황하지 말고 내게 일어나는 사건은 일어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셨어요. 그러면 거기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내가 빼내야 돼요. 좋은 말씀으로, 아, 이건 내가 이렇게 도움이 되도록 해야지. 이건 저렇게 도움이 되도록 해야 되겠다. 아, 하나님 앞에 내가 더 기도하라는 소리구나. 하나님 앞에서 내가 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결단하라는 그런 뜻이구나. 그렇게 하면서 말씀대로 나아가고 기도하고. 그래 여러분, 사람이 한번 삐딱하게 이렇게 가면요, 이게 여기 말씀대로, 여기 말씀대로 계속해서 더 이렇게 막 피폐해질 수가 있어요. 예? 한번 이렇게 잘못 나가기 시작하면 그래요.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말씀대로 이렇게 나아가고자 할 때 하나님은 분명히 더 큰 은혜를 주시고, 그리고 문제 없는 사람은 절대 없습니다. 세상에는. 이 문제 잘 해결했는 것 같으면 또 다른 문제 가슴이 찰렁 내려앉으면서 속상한 일들이 이렇게 생겨요. <laughs> 저 지금 중간에 저 중간쯤에 굉장히 공감하는 분이 한 분 또 있어요. 지금 <laughs> 기도, 기도 제목이 하나님 앞에 그나마 그것만 해도 감사해야 돼. 그나마 그것만 해도 진짜 감사하면서 기도하다가 보면 또 풀려요. 하나님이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풀어주시고 풀어주시고 하나님이 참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은 내게 지금 내가 막 이렇게 어려워도 하나님은 이것 때문에 나를 끝내지 않는다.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다 정상적으로만 나가면 가장 좋은 것으로, 복된 것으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꼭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부활절 감사헌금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걷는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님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과 또 욕심의 저울질이 이렇게 있는 가운데에서 우리가 하나님 욕심과 육신을 따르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고 따라가는 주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관객이 아니라 듣고 실천하는 성도가 꼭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